아, 엄마!
아무래도 난 네가 좋아. 아무런 말도
힘들어. 다리 풀렸어.
나를 안아줘 베이브. 오늘을 기다려줘.
괜찮아요? 응 거.
안 괜찮아.
응 거.
안 괜찮아.
응 거 잡고 와요.
네가 잡아줘. 저 앞에까지.
꿈을 꾸죠. 그대 손을 잡고 날아가.
쪽으로 와요.
어?
언제까지나 보고 싶은 나의 사랑 운명이죠.
엄마가 썰매를, 썰매를 무서워해서 잡아가지고 싶어서.
어, 남편과 연애하던 그 순간 이래로 어, 가장 처음으로 가슴이 떨린 것 같아요. <laughs>
항상 제가 이렇게 해줬던 입장이었는데 이걸 이렇게 받으니까
응, 응. 받으니까
갑자기 어.
예.
그동안에 줬던 거 다 받은 것 같지.
예, 어, 여한이 없더라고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